예니튜브 고고싱!
유튜브 예니예요. 오늘은 Fasching이라서 한복을 입고 학교에 갈 거예요.
따라라라란. 작년에도 한복을 입었었는데요. 반응이 좋았나 봐요. 우리 예인이는 한복 입고 가고 신비는
헤이.
미녀와 야수의 벨 공주로 변신해서 갑니다. 우리 유리는 어디 갔지요? 작년에 엘사 옷 입고 있었는데. 맞아요. 스파이디로 변신했어요. 자, 우리 오늘 그러면 Fasching을 즐기러 가볼까요?
고고싱!
Okay, let's go.
아유, 거추장한데 지금 잘 갔다 올 수 있겠어요?
아, 네. <laughs> 안녕히 계세요.
잘 갔다 와요.
에.
아, 손 씻었어요. 지금 보니까 유치원에 들어왔는데 친구들이 막 헐크도 있고요.
인어공주도 있고요, 막 해리메.
인어공주도 있고요. 막 그리고 선생님들도 봤는데 막 공룡도 있고요. 막 서커스 분장도 있고요. 너무 재밌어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거북이가는 개구리로 변신했어요.
<laughs>
딸기로 변신하려고 했는데 개구리가 나타났어요.
오늘도 재밌게 잘 보내고 와요. 학교 잘 갔다 왔나요?
네.
아우, 동생 데리러 가는 길에 딱 예인이를 만났어요. 한복을 막 위에까지 싸매고 있네요. 치마가 너무 길었어요? 왜 그렇게 지쳐 있어요?
친구들 막 내 친구 밟고.
치마가 너무 길었죠?
네. 이 한복 때문에 배가 엄청 쫄려서 하나밖에 못 먹겠더라고요.
<laughs> 한복이 타이트해가지고 점심을 많이 못 먹었군요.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때문에, 얘 때문에. 이거 때문에 덥기도 한데 이거.
아, 한복 치마 밑에 입은 바지 때문에. 아유, 우리 예인이 많이 먹는데 많이 못 먹었네. Fasching의 단점이 나타났습니다. 코스튬을 입으면 밥을 <laughs> 많이 못 먹을 수 있어요. 집에 와서 다시 밥 먹어야겠나 봐요. 유리는 어땠어요? 오늘 스파이디 옷 입고 갔는데.
네.
어땠어요? 좋았어요?
맞아요.
좋았어요? 친구들 뭐 입고 왔어요?
제가 말해줘도 돼요?
선생님 3명인데 그중에 한 선생님 올라프, 한 선생님은 천사, 선생님은 나비였군요.
한 선생님은 나비.
신비반은요?
제 반은요, 한 선생님은 개구리였고요. 한 선생님은
인디안? 서커스!
소크스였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남자 선생님은?
피카츄였고요.
아, 그랬군요.
아, 근데 오늘 여기 선생님 4명이었어요. 그리고 또 한 명은 고양이로 변신했어요. 그 우리 반에는 스파이더맨이 3명이나 있었어요.
유리랑 똑같은 스파이더맨이요?
네, 이렇게 똑같이 생긴 거였어요.
3명이나 있었어요?
제 친구 해외 동생 웰라트가 입고 있었고 이거 똑같은 거를 그 유리가 좀 그 남자의 쓰나 걔도 그거 입고 있었어요.
3명의 스파이더맨이 있었어요?
제 반에는요 3명의 인어공주가 있었어요.
아, 옷이 다 똑같았어요? 아니면 조금씩 달랐어요?
두 개는 똑같았고요. 한 개는 달랐어요.
벨은 있었어요? 없었어요? 신비만 있었어요?
없었어요. 저만 있었어요.
아, 신비만 벨 했었어요? 그래서 오늘 뭐 했어요?
그래서 우리 한번 춤을 추고 그리고 또 한 반씩 다 가봤고요.
다른 반, 같은 유치원에 있는 다른 반을 구경하러 다녔고요.
그리고 뭘 만들었고요. 여기 뒤에 제가 만든 게 있는데.
아, 이 유리병에 반짝반짝이는 걸 붙여서 만들어 왔어요. 자, 그럼 이제 언니 얘기 들어볼까요?
오늘은 아주 아주 재밌는 일이 있었는데요. 먼저
딱지 가져갔잖아요.
네, 딱지를 가져가서 친구들한테 나눠줬었고요.
왜요?
친구들이 오징어 게임을 봐서 친구들이 오징어 게임 그 게임들을 되게 좋아해요.
아, 그래서 딱지를 준비해서 갔군요. 그래 딱지가 인기가 있었나요? 친구들이 잘 치던가요?
아니요. <laughs> 선생님까지 못 치는.
<laughs> 선생님도 처음이니까요, 딱지는. 누구나 처음이면 치기 힘들어요. 한국 사람처럼 잘 치기 힘들거든요.
딱지를 맞히지를 못하고요.
왜냐하면
그리고 딱지가 계속 날아가고요.
저는 Fasching에 사진을 찍었거든요.
갑자기 또 신비 얘기를 하는군요. 사진도 찍었군요. 춤도 추고 사진도 찍고 다른 반도 보고 또
그리고 또
뭐 먹었어요?
거기서
바나나 <laughs> 먹었어요.
팝콘,
소세지, 또 빵, 채소, 빵, 그리고 과일 3개의 파프리카 엄마가 준 것도 있었고, 그리고 야채도 있었고.
자, 다시 예니 얘기로 돌아가서 그래서요.
네, 그리고 딱지를 나눠줬었고 저는 팝콘을 가져갔었거든요.
네.
팝콘을 놓자마자 뭐 친구들이 다 가져가서 텅텅 비었거든요. 팝콘은 이제 버렸고 친구들은 과일,
젤리, 초콜릿, 피자, 머핀, 빵 이런 거 들고 온 거 아니에요? 와플 등등.
맛있는 것들을 들고 왔었고요.
네. 그럼 그걸 다 같이 먹는 거예요?
그리고
그 시간 동안?
이제 뷔페처럼 차려서 이제 자기가 먹고 싶은 걸 알아서 가져가는
맛있었겠다, 근데.
네. 그런 신비처럼 이제 반대로 돌아다니면서 만들기를 했고, 뭐 이래도 이런
그건 뭐예요? 휴지 꽉을
여기는 이제 여기를 이제 잡아당기는 건데 여기 안에 뭐
뭐가 나오는데요, 지금 여기서 지금?
제 거예요. 반짝이 넣거나 그렇게 해서 이렇게 이거 잡아당겨서 팡 해가지고
잡아당기면 이게 품 하는 거 나가는 거구나. 이게 그럼 풍선 같은 재질이죠?
풍선이에요.
아하, 그러네요. 그러니까 앞으로 나가겠죠? 그걸 만들었군요.
네.
그리고 수업도 빨리 끝나고 아주 땡 잡았어요.
아, 네.
오늘 수업 거의 안 했죠?
수업을 아예 안 했죠.
아하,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학생들이 제일 좋은 날 수업 안 하는 날이 아닌가요?
네, 근데 내일 시험이야.
내일 시험. <laughs> 화이팅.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선생님들 이렇게 놀다가 갑자기 시험 치면 안 된다고요.
<laughs> 그러니까 학교에서는 오전에 놀았지만 집에 가서 각자 공부를 해야 된다는 뜻이 아니겠니?
좀 들어보세요. 근데 선생님들 수업 끝나면 얘들아 오늘 신나게 놀았으니 집에서 신나게 놀렴 이러고 끝내는데, 그럼 신나게 놀라고 하면은 신나게 놀아야.
아니, 다른 거는 말 안 들으면서 선생님들이 놀으라고 하는 말을 또 되게 잘 들어요.
아, 그리고 오늘 교장 선생님이 와가지고 네, 숙제 선생님들한테 내주지 말라고 했어요. 그래서 오늘 숙제도 없고요.
즐거운 날이에요. 숙제도 없고 맛있는 거 먹었지.
그리고 요 사탕들은 말이죠.
이쁜 옷 입고 놀았지.
선생님이 마지막에 이렇게 뿌려서 우리가 알아서 가져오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많이 가져왔네요.
아, 네, 가방에 더 있어요.
행복한 날이었어요.
또 하고 싶은 것만 하고, 근데 너무 일찍 데리러 온 것 같고,
엄마가 너를 일찍 데리러 갔다고요?
일찍 데리러 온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는 모든 반에 가봤고 그리고 시간이 가는 줄도 모르고 그러니까.
아, 시간이 너무 재밌어서 시간이 빨리 가니까 엄마가 빨리 온 것처럼 느꼈다는 거죠?
네.
아, 그 말이군요. 우리 내년에 뭐 입을 거예요?
툴루.
토르 입을까요?
네.
네, 천둥의 신 토르를 입겠답니다. 신예인은요?
전 또 한복이지 않을까 싶은데.
아, 내년에 또 한복 입으려고요? 아, 한복 러버예요.
아니, 한복 입으려는 게 아니라
고민해볼 거예요?
입을게요.
입을 게 없어서 한복을 입는 건 아니지 않아요?
그건 아닌데 그렇게 다른 친구들 좀 그렇게 화려하게 차려입을 것도 아니고.
그래서 예인이는 그런 고민을 해보고 한복에 좀 확률이 높네요.
네.
그럼 신비는 내년에 뭐 입어요?
저는 내년에 요정으로 가고 싶어요. 날개도 있고 그리고 요정 옷도 입고 싶고 그리고 인어공주 옷도 사서 입고 싶으니까 한번 생각해 볼 거예요.
자, 그럼 우리 내년 Fasching을 기다리면서 영상을 끝냅시다. 유리 안녕 해줘. 스파이디처럼 안녕.
안녕.
안녕!